국내산 나박김치 나박물김치 가격은 가격문의 1533-5930. 신바람 농산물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신바람 농산물 협력농가 판매상품 생활있지 국내산 나박김치 나박물김치 4kg 판매합니다. 시원하고 아삭한 무, 속잎이 고소한 알배추, 국내산 무와 배추로 만들었어요. 깔끔한 맛을 살려주는 고춧가루 모두 국내산으로 엄선했어요. 아삭한 식감과 칼칼한 양념 국물이 맛좋게 어우러져요. 칼칼하고 깔끔한 맛을 살리기 위해 남도식 양념으로 만들었어요. 아이스박스에 아이스팩 빵빵하게 넣어 신선함을 유지한 채 빠르고 안전하게 배송돼요. 나박김치 제품 정보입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생활있지 국내산 나박김치 나박물김치 4kg 판매가격 45,000원 무료 배송. 생활있지 국내산 나박김치 나박물김치 4kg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1533-5930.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